성도교회 칠십오 주년을 생각하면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다윗이었습니다. 다윗 같았으면 좋겠다. 교회가 그리고 나와 우리 성도들이 다윗 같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해 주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보시며 아, 내 마음에 맞는 교회다. 내 마음에 맞는 우리 성도다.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이 다윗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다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괜히 그렇게 신뢰하고 사랑하신 것은 아닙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윗의 전생애를 통해서 구약 성경에 나타난 다윗의 삶을 사무엘서와 역대기서를 살펴보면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꼭 맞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는 다윗의 그 신앙을 약 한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볼 때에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들었기 때문에 다윗이 다스리던 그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그 나라가 가장 강대했습니다. 영적으로도 그렇게 왕성했고 또 나라적으로도 매우 강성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된 이유에는 먼저 다윗의 신앙이 행동하는 신앙을 갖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행동하는 신앙, 역사의 무대에 다윗이 처음으로 드러날 때, 그때 우리가 기억하는 바대로 골리앗과의 관계입니다. 블레셋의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을 때에 왕인 사울이 그리고 그 장수들이 무엇을 했을까요? 사울은 그의 장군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블레셋을 물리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을까? 많은 고민과 회의에 회의를 거듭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뾰족한 대답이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골리앗을 물리칠 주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가서 골리앗을 물리치겠습니다. 내가 앞장서서 이런 전략을 가지고 골리앗을 치겠습니다. 라는 사람이 없는 그 회의는 긴 시간만 소비될 뿐이었습니다. 두려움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러 가는 데에는 그렇게 긴 회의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골리앗을 물리치는 데 앞장설 것인가에 대한 대답이 이미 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울과 다윗 혹은 그 이상의 장수들이 함께 모여서 골리앗을 물리칠 특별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골리앗과 싸울 다윗에게 무엇을 제공해 주어야 할 것인가에 관하여 간단한 대화만이 그 회의에서 있었을 뿐입니다. 회의의 결과는 직접 전쟁에 나가 싸울 다윗의 의견대로 결정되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비밀스러운 어떤 전략을 세우기 위한 회의를 위한 시간이 아니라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준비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막대기 하나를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했고 그 돌과 막대기를 연결할 수 있는 끈을 준비하는 데 필요한 시간만이 필요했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그런 이 그가 필요했던 시간은 말로 하는 회의의 시간이 아니라 행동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행동하는 시간, 하나님을 위하여 움직이는 신앙, 이것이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는 비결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대체로 책임지는 행동을 하고 싶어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했다가 내게 돌아오게 될 책임이 두려워서 앞장서서 일하는 것을 머뭇거리곤 합니다. 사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겠다고 앞장설 그런 이유는 없습니다. 그저 아버지가 보낸 대로 심부름 와서 심부름을 하고 난 이후에 그냥 가면 됩니다. 자신이 골리앗에 대한 어떤 책임을 져야 될 행동을 해야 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을 위하여 그런 행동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만일 다윗이 앞장섰다가 실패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골리앗에 의해 죽는 겁니다. 그만큼 다윗은 자기 목숨을 내놓을 정도로 앞장서서 기꺼이 책임지겠다라는 행동하는 신앙을 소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귀하게 여긴 것은 바로 하나님을 위한 행동하는 신앙 때문입니다. 생각하는 신앙이 행동하는 신앙으로 바뀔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신뢰하고 내 마음에 든다, 그리고 자신의 뜻을 그를 통하여 이루어 가십니다. 머리에 있는 신앙이 가슴으로 내려오는 것 참 힘들죠. 그런데 이 가슴에 있는 신앙이 우리의 손과 발로 내려오는 것도 아주 힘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런 말을 합니다. 인간이 살아생전에 신앙이 발로 내려오는 건 대단히 힘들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힘든 말로 하는 그 신앙이, 머리의 그 신앙이 행동하는 신앙으로 내려올 때에 하나님은 그 사람의 신앙을 인정하시고 내 마음에 내 마음에 꼭 든다, 그렇게 말씀하시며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다윗의 신앙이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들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위한 그의 행동하는 신앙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다윗은 사람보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신앙의 소유자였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에 보면 사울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 기사들이 나옵니다. 처음에는 요나단과 그의 하인을 보내어서 다윗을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안 되니까 사람을 보내어 침상에 있는 상태로 데려오라고 하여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것도 안 되니 라마에 있을 때에 사람을 보내어 죽이려고 했고, 사울이 그 다음에는 친히 라마에 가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는 계획이 실패하게 되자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는 계획을 그럼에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은 더 이상 자신이 사울 곁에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서 도망 다니기 시작하죠. 요즘 새벽 예배 때 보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이하에 계속해서 보면 놉으로 피하고 가드로 피하고 아둘람 굴로 피하고 유다 산골로 피하고 십이라는 광야로, 마온 엔게디 광야로, 갈멜로, 하길라로, 그리고 블레셋 시글락 땅으로 피합니다. 계속 피하는 가운데 마침내 사울이 죽고 다윗의 도망자의 세월이 끝이 납니다. 사울로 인하여서 다윗이 정말 죽을 고생했습니다. 만일 누군가가 저에게 이렇게 했다면 과연 나는 어떨까? 우리는 어떨까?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할 수 있을까요? 한 한국인 학생이 비행기를 탔는데 처음 만난 옆자리에 백인이 자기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What kind of knees are you? 그러니까 당신 무슨 종류의 무릎이요? 그랬어요. 무릎? 무릎은 무릎이지 무슨 종류의 무릎이야? 학생이 무슨 소린가 싶어서 몰라가지고 뜻을 몰라서 물었어요. Excuse me, what do you mean knees? 실례합니다만 무릎이라뇨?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러자 백인이 말합니다. Japanese, Chinese, or Vietnamese. 일본인이요, 중국인이요, 아니면 베트남인이요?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언어 유희를 통해서 얕보는 질문을 한 거예요. 이 한국 학생이 아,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나는 한국 사람이다 라고 대답을 하니까 너무 아시아인을 무시하는 듯한 그의 말이 좀 괘씸했습니다. 그래서 백인에게 이 학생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Then, 그런데 What kind of keys are you? 당신은 무슨 종류의 키예요? 열쇠예요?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백인이 키? 아니, 갑자기 무슨 키? 열쇠? What do you mean? 무슨 뜻이에요? 그래.
그때 한국인이 말합니다. Yankees, monkeys, donkeys 그랬어요. 미국인이요, 원숭이요, 한국인이요, 당나귀요 물었습니다. 네. 언어 유희를 통해서 지금 사람에게 지금 앙갚음하는 거죠. 똑같은 모습으로. 사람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받은 대로 갖고 싶죠. 아니, 내가 받은 것보다 더 갖고 싶죠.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울로 인해서 쫓기는 와중에 다윗을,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만일 그때 사울을 죽였었더라면 더 이상 사울로 인해 도망 다니지 않을 수도 있었을 텐데 끝까지 사울을 죽이지 않고 도망 다녔습니다. 왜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았을까요? 주변의 신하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라고 말하면서 죽이자고 했을 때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다윗은 그렇게 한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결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후일에 다윗은 동일한 의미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수많은 세월 동안 애를 썼던 사울이었지만은 사람, 자기를 죽이려 했던 그 사람 사울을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그의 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이 마음에 꼭 들었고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그 비결은 그의 군대의 강함이나 그의 지혜의 뛰어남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사람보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믿음의 신앙의 소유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마음에 들어 하시고 사용하셨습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의 마지막 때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을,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왜? 왜 다윗이 사람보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했는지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분명히 밝혔습니다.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나의 능력이나 어떤 나의 그 무엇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손에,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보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신앙의 사람을 하나님은 자신의 손에 두시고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다윗 시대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행동하는 신앙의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행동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사람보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신앙의 소유자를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그 사람을 향하여 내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기대에 실망을 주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사람입니까? 이것이 문제입니다. 우리 성도교회 교인들은 모두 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행동하는 신앙의 사람이 되고 사람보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한 행동하는 신앙과 사람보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신앙을 가졌는데, 그런 다윗이 평생에 꼭 하고 싶었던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성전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왕이 되자마자 먼저 개인 집에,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던 성막을 예루살렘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러나 그것 가지고는 이 흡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 후년에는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짓고 싶었습니다. 정말 멋있게 짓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자 하나님의 뜻에 의해 자신의 소원을 이루지는 못했지만은 그의 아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될 성전을 짓는데 필요한 것을 마련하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해서 다 준비했습니다. 다윗의 인생을 딱 하나로 뭉치면 하나님을 위한 행동하는 신앙, 사람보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신앙을 하나로 잘 압축시키면 그것은 바로 성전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을 짓고 싶어하는 그의 신앙이었습니다. 마음이었어요. 성경은 구약과 신약이 단절되어 있지 않습니다. 성경의 계시는 점진적인 계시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그 내용들이 신약으로 점점 오면서 좀 더 확장되고 좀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이 성경의 계시의 특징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약에 있어서의 그 성전은 신약의 것과 결코 무관하지 않습니다.
성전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시편 팔십칠 편 오늘 사 절과 육 절에 보면, 이 말씀에 보면 공통된 표현이 나옵니다. 거기서 났다라는 겁니다. 사 절에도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오 절에 보시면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 육 절에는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그랬습니다. 거기서라는 것은 문맥의 말씀에 보면 시온을 의미합니다. 그런 시온에서 태어났다라는 말이에요. 이 말은 시온이 근원이요 어머니라, 그 말은 그런 뜻입니다. 결국 이 말씀을 종합하면 시온은, 즉 그 시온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죠. 그래서 세상의 모든 나라를 있게 하는 어머니다라는 말이에요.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은 세상의 모든 나라를 있게 하는 어머니다. 세상의 모든 나라와 민족들을 있게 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의 나라와 민족들을 태동시키고 역사의 문헌에 등록하게 하시고 주관하게 하시고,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기 때문에 성전은 세상의 모든 나라와 민족을 낳는 어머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건 다른 뜻이 아닙니다. 세상은 누구를 중심으로, 무엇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가에 관한 말씀입니다. 얼뜻 볼 때에 오늘 시인은 말합니다. 세상은 바벨론이 움직이는 것 같고 그 당시에 애굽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은 세상의 어떤 나라가 어떤 민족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 움직임의 바탕에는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세상을 움직이시고 세상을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은 성전에 있기 때문에 성전을, 성전이 곧 세상을 움직이는 어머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점진적 신앙의 그 계시에 의해서 이 성전을 신약 성경에 오면 교회 공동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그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 즉 성전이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렇다면 지금은 그러면 세상은 누구를 중심으로 움직일까요? 무엇을 중심으로 움직일까요? 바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움직입니다. 오늘의 강대국인 미국이나 새로운 강대국으로 부상하려고 애를 쓰는 중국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처럼 세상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세상은 하나님께서 정말 가장 관심을 갖고 계시는, 그리고 가장 사랑하시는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움직이십니다.
나라와 민족이 교회를 어떻게 대하느냐, 그 나라와 그 민족 속에 있는 교회 공동체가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존재하느냐, 그것이 그 나라와 민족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오월 마지막 주일에 교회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가 정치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지는 않지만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를, 공동체를 중심으로 하여 세상을 움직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를 중심으로 세상을 움직이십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바로 서야 됩니다. 그리고 성도인 우리는 교회를 사랑하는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행동하는 신앙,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깊이 먼저 생각하는 신앙의 사람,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손에 잡고 움직이는 이 교회를 사랑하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성도교회의 미래는 어디에 있느냐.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것만 가지고는 성도교회의 미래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성도교회 교인은 하나님의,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하는 것을 더 넘어서서 성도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에 의해서, 의해서 그 미래가 좌우됩니다. 만일에 제가 이렇게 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저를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한번 저 혼자 상상을 해봤어요. 지사님, 사시는 곳이 어디예요? 인천이요. 와, 멀리 사시네요. 대단하십니다. 거기서 여기까지 어떻게 와요? 그냥 인천에 교회 없어요? 그 인천에 내가 알기로 좋은 교회가 많은데 그냥 거기 가세요. 이 뭔데 뭐하러 오세요? 권사님 어디 사세요? 아, 경기도 광주에 사는데요. <laughs> 경기도 광주요? 권사님은요? 난 저 일산에 사는. 아, 그 다들 그 먼 데서 무엇하러 이, 이 서울시에 그것도 가운데 있는 중구까지 와가지고 회원동까지 여기 있는 이 교회까지 나와요. 그 일산에도 경기도 광주에도 저 밑에 동탄에도 분당에도 좋은 교회 많잖아요.
뭐 이름만 들으면 다 이런 이런 교회, 좋은 교회들 많은데, 건강한 교회들 많은데 뭐 때문에 여기 회원동에 있는 성도교회까지 와요? 그냥 다음 주부터 짐 싸가지고 여기 오지 마시고 그냥 거기 가세요. 그러면 저, 여러분들은 저한테 뭐라 그러실까요? 그럼 우리 교회는 몇 분이 남을까요? 야, 우리 목사님 믿음 참 좋으시다. 아, 우리 목사님 정말 정말 올바른 신앙을 갖고 그렇게 목회하셔. 그러시겠습니까? 아니면은 목사님 이제 우리 교회 안 오셔도 됩니다. 그러시겠습니까? 전자예요, 후자예요? 장로님 뭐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예? 후자예요. 예, 장로님 후자래요. 예, 저 이제 그만둬야 돼요. 제 문제점이 뭐예요? 제가 하나님 사랑 안 했나요? 아니요, 하나님 사랑했어요. 우리 교인들한테 하나님 잘 믿으라고 했어요. 제가 교회를 사랑 안 했나요? 교회 사랑했어요. 그래서 가까운 교회 열심히 나가서 교회를 잘 섬기고 교회 중심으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했어요. 그런데 뭐가 문제예요? 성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담임 목사는 성도교회 담임 목사인데 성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거기 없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멋있어 보이잖아요. 아, 참 신앙이 참 건강한 것 같고 제대로 된 것 같은데 실상은 안에 가만 들어가 보면 그 안에는 성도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성도교회 담임 목사가 돼요? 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장로님도 안 된다 그러잖아요. 여러분도 동일한 생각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저만 그렇게 해야 되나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집사님이나 우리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이 성도교회에 등록하신 모든 교인들은 다 성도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야 성도교회의 미래가 있는 거예요. 나는 조금만 있으면 뭐 하늘나라 갈 텐데 그 다음에 나는 성도교회가 어떻게 될지 난 몰라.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내 죽으면 내 자식이 어떻게 되든 나 무슨 상관이 있어? 뭐 거지가 뭐 거지가 되든 뭐 빌어먹고 살든 난 아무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 계세요? 그런 부모님은 사실 부모님 자격이 없죠. 적어도 내가 죽더라도 우리 자식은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러잖아요. 그럼 교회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내가 죽더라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성도교회, 내가 정말 사랑하는 이 성도교회, 내가 섬겼던 이 성도교회가 주님 오실 때까지 존재할 뿐만 아니라 건강하게 왕성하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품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성도교회를 진짜 사랑하는 마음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가 성도교회를 다니면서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성도교회를 사랑하며 성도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이것이 성도교회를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도교회를 통해서 성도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이 세상에 좋은 교회가 많고 저 인천에도 좋은 교회가 많고 분당 가고 일산 가도 좋은 교회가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내게 성도교회를 주시고 내가 성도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다라는 이 확신을 갖고 신앙생활 하시는 그분이 바로 성도교회를 사랑하는 분입니다. 그런 성도교회를 사랑하는 분이 이 교회 안에 차고 넘쳐야 우리 성도교회 미래가 있는 거예요. 백 년이 있고 이백 년이 있고 주님 오실 때까지 성도교회의 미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연애할 때에 아주 오래됐지만요, 대구에서 서울까지 밤 기차 타고 와서 데이트하고 밤 기차 타고 다시 대구에 내려갔습니다. 왜 밤 기차 타고 오르내린지 아세요? 낮에 왔다 갔다 하면 시간이 아깝잖아요. 잠자는 시간이 아까워서. 그래서 잠은 기차 안에서 자기로 하고, 그때는 케이티엑스가 없었으니까 무궁화나 어? 또 새마을호 타고 올라왔다가 잠자고 기차 안에서, 또 눈 뜨면 서울 와서 데이트하고 또 잠자고 기차 안에서. 시간 아끼려고, 잠자는 시간 아껴서 데이트하려고. 왜 그렇게 해요? 미친 사람처럼. 이유가 뭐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한 그 이유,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바깥 사람들이 보면 어쩌면 이상해요. 아니, 그 먼 곳에서 왜 그 서울 시내 중앙에 있는 그, 그 성도교회까지 가냐고. 여러분, 누가 물어보면 대답은 하나예요. 나 성도교회 사랑해. 좋은 교회 많은 거 나도 알아. 건강한 교회 이 서울 땅에, 경기도 땅에, 대한민국에 많다는 건 나도 알아. 하지만 나 성도교회를 사랑해. 하나님께서 성도교회를 통하여서 나에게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내가 그렇게 확신하기 때문에 나는 멀어도 성도교회까지 가는 거야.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들까지도 이 성도교회에 다니도록 권하고 대대로 대대로 이 성도교회를 섬기게 하는 거야. 이러한 신앙의 사람들이, 성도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을 때에 이 성도교회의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위한 행동하는 신앙을 가지고, 사람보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그러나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성도교회의 미래는 성도교회를 사랑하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칠십오 주년을 맞이하면서 이제 남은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내 생명 언제까지 주실지 모르지만 내가 사랑하는 이 성도교회를 위하여서 이 성도교회 안에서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까? 하나님을 위하여 이 성도교회 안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신앙을 표현할까? 사람보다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먼저 생각하는 이 신앙을 성도교회 안에서 내가 어떻게 실천할까? 이것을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며 행동하는, 정말 성도교회를 사랑하는 우리 성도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어져서 이 성도교회가 지금보다 미래가 더 희망 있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